안녕하세요. 두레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은 해운대 장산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베르나움 오피스텔입니다. 818세대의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한 지어진 지는 한 5년 정도 된 오피스텔입니다. A동, B동 엘리베이터 다 세대씩 있고요. 일단 오늘 보여드릴 건 투룸입니다. 투룸. 입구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신발장이 있습니다. 이 베르나움 오피스텔이 좋은 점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아요. 오피스텔인데도. 보시면 옆에도 옷장 겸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요. 이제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비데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변기랑 요 세면대랑 샤워 부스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요. 물도 짱짱하게 잘 나오고요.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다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방 하나, 거실 하나 구조인데 일단은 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방이 꽤 넓습니다. 괜찮아요. 그리고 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진짜 잘 돼 있어요. 이 신태양건설이라고 오피스텔 잘 뽑는 건설회사가 지은 거라 이게 거의 5년차가 다 돼가는데도 상태가 좋아요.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오피스텔입니다. 반대 방향에서 한번 찍어봤고요. 이제 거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그냥 방 하나 거실 하나 구조니까 바로 나가면 거실입니다. 여긴 주방, 침대랑 TV 빼고 다 풀옵션입니다. 전기 쿡탑 있고요. 빌트인 세탁기, 냉장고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베르나움이 특이한 점이 있는데 투룸에 테라스 같은 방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다용도실로 쓰시는 분도 있고 집 놓는 분도 있고 자기 용도에 따라서 쓰면 됩니다. 바로 여기인데요. 여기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뭔가 좀 다용도실 같은 게 나옵니다. 위에는 보시면 천장이 막아져 있지는 않아요. 이게 철장 같은 걸로 돼 있거든요. 아예 뚫린 것도 있고 조금씩 다릅니다. 타입마다. 그래서 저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해운대 베르나움 오피스텔이었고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